시월 삼십일 월요일 잘 쉬는 것. 시계가 새벽 한 시 오십오 분을 깜빡이고 있었습니다. 늦은 밤에 나누었던 문자 대화가 계속 생각나 잠이 오질 않았습니다. 미라처럼 엉켜있는 이불을 풀어 가만히 소파에 펼치고는 다시 잠드는 요령을 구글에서 찾아보았지만 하지 말아야 할 것들에 대한 정보만 눈에 띄었습니다. 낮잠을 자거나 카페인을 섭취하지 말라. 늦은 오후에 운동을 해서는 안 된다 등등. 태블릿으로 계속 읽어가는데 늦은 시각까지 스크린 타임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조언도 보게 됐습니다. 아이쿠, 밤늦은 시각의 문자 대화가 좋은 생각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잘 쉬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휴식을 위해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할 규칙들을 주셨고, 신약에서는 예수님이 새로운 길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규칙들을 강조하시기보다는 제자들에게 그들과의 관계를 강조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전 구절에서 예수님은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라는 지속적인 관계를 언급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지속적으로 누리셨던 도움을 우리도 똑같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잠을 방해하는 활동들은 피하는 게 현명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잘 쉬는 것은 규칙보다는 관계와 더 관련이 있습니다. 이제 세상을 읽던 것을 끄고 내 마음의 짐을 예수님의 내게로 오라고 초대하는 베개 위에 내려놓으세요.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찬송 이백팔십칠 장 예수 앞에 나오면. 기도. 주님과의 지속적인 관계 속에서 제가 쉴 수 있도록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월 삼십일일 화요일. 순수한 호의. 마틴 루터는 신학생 시절에 마을을 돌아다니며 찬양하며 구걸을 했습니다. 생계가 어려워 끼니를 때우기 위해서 구걸을 했던 루터는 좋은 목소리 때문에 항상 많은 빵을 얻을 수 있었고 얻은 빵을 다른 학생들에게 나누어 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루터의 좋은 목소리를 듣고 위로를 받은 골란드 고다라는 남자가 있었는데 그는 루터가 구걸을 할 때마다 집으로 초청해 맛있는 음식을 차려주고 많은 빵을 싸주었습니다. 덕분에 루터는 신학생 시절을 배를 골치 않고 공부에 전념할 수 있었습니다. 아마 그 남자는 루터를 도와주면서 이 아이가 장차 자라서 종교개혁을 일으켰으면, 세계 기독교사의 큰 인물이 되었으면 이라는 생각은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만 루터의 목소리에 감동을 받았고 당시 할 수 있는 것으로 도움을 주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작은 호의로 인해서 루터는 학교를 무사히 졸업했고 훗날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기독교사의 가장 중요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오늘 내가 베푼 친절을 통해서 어떤 결실을 맺힐지는 주님만이 아십니다. 성령님의 음성을 그냥 지나치지 말고 언제나 순종함으로 호의를 베푸십시오. 반드시 복되고 형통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히브리서 십삼 장 이 절. 오늘의 찬송 오백칠십이 장 바다같이 넓은 은혜. 오늘의 만나. 주님, 베풀 수 있는 호의라면 아무리 작은 기회라도 지나치지 않게 하소서. 작은 호의라도 축복을 비는 마음으로 기도와 함께 베푸십시오. 십일월 일일 수요일. 상처 입은 자들을 위한 소망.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른 사람 눈에 보이지 않거나 이해할 수 없는 상처를 안고 살아갑니다.
정신건강 문제로 이천이십 년 정규 시즌을 포기했던 메이저리그 야구선수 안드렐튼 시몬스가 이렇게 마음속 깊은 이야기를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시몬스는 자신의 결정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그의 이야기를 사람들과 나누어 비슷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격려가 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해주고 싶었다고 했습니다. 깊은 마음의 상처는 눈에 보이지 않아도 매우 쓰라린 아픔과 고통을 줍니다. 시편 육 편에서 다윗은 고통스러울 정도로 있는 그대로의 솔직한 말로 자신이 겪고 있는 깊은 고난에 대해 썼습니다. 그는 고통스러웠고 마음이 심히 괴로웠으며 슬퍼하다 지쳐 눈물로 침상을 적셨습니다. 다윗은 그의 고통의 이유를 말하지는 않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의 아픔에 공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또한 다윗이 자신의 고통을 다루는 방법에서 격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그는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솔직하게 마음을 쏟아놓으며 치유와 구원하심과 자비를 구했습니다. 그 상황이 계속 이어지면서 언제까지 지체하시렵니까? 라고 질문하면서도 그는 하나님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고 그분의 때에 행하시리라는 것을 계속 확신했습니다. 우리는 감정적으로 매우 괴로울 때 어떻게 하나님께 그 어려움을 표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치유와 자비, 구원을 어떻게 경험해 보셨습니까? 말씀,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시편 육 편 삼 절. 찬송 사백팔십칠 장. 어두움 후에 빛이 오며. 기도, 저에게 용기를 주셔서 저의 가장 깊은 고통을 표현할 수 있게 하시고 제 상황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치유하시는 것을 받아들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십일월 이일 목요일. 진짜가 무엇인가?
지금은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된 트란스발 공화국의 한 광산에서 삼천백육 캐럿짜리 다이아몬드 원석이 발견되었습니다. 그것은 그때까지 발견된 다이아몬드 중 가장 거대한 원석이었기에 광산 주인의 이름을 따 컬리넌이라고 불렸습니다. 트란스발 공화국을 식민지로 삼고 있던 영국은 당시 영국의 왕이자 인도 제국의 황제였던 에드워드 칠 세의 생일 선물로 쓰려고 컬리넌을 사들였습니다. 그러나 컬리넌의 눈독을 들이는 스파이, 도둑, 무장 세력들이 너무 많아서 영국 본토까지 수송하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무려 일만 이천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였고 천구백오 년 당시에는 여객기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영국 정부는 고심 끝에 한 가지 계책을 마련했습니다. 진짜 컬리넌은 평범한 포장의 소포로 영국으로 보내고 진짜가 담긴 것 같은 빈 상자는 삼엄한 경비를 붙여 요란스럽게 호위를 했습니다. 도둑들의 관심이 엄한 데 쏠려 있는 동안 진짜 컬리넌은 무사히 영국에 도착했습니다. 질그릇 안에 들어있는 보배는 값어치를 잃지 않습니다. 말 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님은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난 불쌍한 아기가 아니라 온 인류를 구원할 유일한 능력을 지니신 메시아였습니다. 우리가 가진 물건, 우리가 불리는 호칭, 우리를 덮고 있는 외형의 모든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들어있는 믿음이 진짜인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진짜 믿음을 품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십시오. 오늘의 말씀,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의 심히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오늘의 찬송 오백사십오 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워도. 오늘의 만나 진정한 믿음으로 세상에 빛을 비추는 성도가 되게 하소서. 가짜가 만연한 세상에서 진짜가 무엇인지 생각하며 살아갑시다.
십일월 삼일 금요일, 슬로우 패션 같은 은혜. 혹시 슬로우 패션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습니까? 이 해시태그는 저가로 만들어 얼마 안 입고 버리는 패스트 패션의 의류산업에 대항하여 나온 새로운 운동입니다. 패스트 패션에서는 옷이 점포에 들어오자마자 곧 유행이 지나가 버려 어떤 브랜드들은 매년 엄청난 양의 상품을 그대로 폐기합니다. 슬로우 패션 운동은 사람들이 천천히 그리고 다른 방식으로 사는 것을 권합니다. 항상 최신 유행을 따라가려는 강박감에 이끌리는 대신 몇 벌을 사더라도 오래 입을 수 있는 질 좋고 윤리적으로 근거가 있는 품목들을 사라고 권장합니다. 혹시 우리는 삶에서 항상 최신 유행에서 만족을 얻으려 하는 패스트 패션 사고방식에 빠져 있는 것은 없는지 생각해 봅시다. 바울은 골로새서 삼 장에서 예수님 안에서의 진정한 변화는 손쉬운 방법이나 유행을 따라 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평생을 거쳐 그리스도 안에서 조용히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는 변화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을 서서히 변화시키시는 과정 중에 우리는 서로에 대해 참아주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 과정을 지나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마음의 평강에 이르게 됩니다. 말씀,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 찬송 백구십육 장, 성령이여 은사를. 기도, 사랑하는 하나님, 근심거리를 내려놓고 대신 주님과 조용히 걸으며 평강을 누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래의 빨간색 글자 구독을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기도합니다.